맞춰주셔야 됩니다. 빅토르 최를 만나러 가보자고요. 삼 번 문제 주세요. 지금 절찬 상영 중인 영화 레토는 어떤 뮤지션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일까? 빅토르 최, 에릭남, 존 박. 어, 어, 제가 이 정답을 지금 세 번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이 길어지면 뭐다? 힌트다. 말이 길어지면 뭐다? 꼴보기 싫다. 자, 제가 말씀드린 힌트 잘 캐치를 해서 모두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정답률, 빅토르 최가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스물다섯 분의 당첨자 임라임, 징징잉, 소윤맘, 잼러, 가자 공항으로, 공항장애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스물다섯 분의 당첨자분들께 레토 예매권 쏩니다. 빵야. 어플 내 선물함과 공지사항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아주 특별한 손님이 해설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아, 나 긴장되는데 이분 나보다 좀 잘생긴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세요. 저보다 잘생겼는지 아니면 이분이 아, 졌지만 잘 싸웠다다. 자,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유태오입니다. 이번 문제 다들 잘 맞췄죠? 우리 영화 레토에서 제가 연기한 역할이자 이번 문제의 정답은 러시아의 전설적인 락 가수, 뭐 청춘의 아이콘 어, 빅토르 체였습니다. 우리 영화 레토는 음악, 사랑, 청춘, 희망, 낭만 등등 우리가 사랑한 모든 것이 우리 영화 레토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 어, 데이비드 보위, 그리고 이기 팝, 루 리드, 토킹 헤즈, 서양의 전설적인 락 가수들의 명곡들도 등장해요. 우리 영화 레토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극장에서 만나 뵐게요.
네, 우리 유태오 씨, 아, 레토의 주인공이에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잘생기셨네요. 어, 저처럼 말이죠. <laughs> 아무튼 유태오 씨 감사드리겠고, 뭐 어, 제가 잘생겼냐, 유태오 씨가 잘생겼냐 채팅창에 지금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정리합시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졌지만 잘 싸웠다, 이런 느낌으로.